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우리나라 산만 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을 보면서 그렇게 아, 우리나라 산, 저 높은 산을 올라가셨나 보다. 그런데 성지순례를 가갖고 거기 있는 산을 본 거예요. 전혀 틀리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틀릴 수가 있을까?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오전에부터 그 차를 타고 시내산까지, 목적지가 시내산이에요. 오전부터 차를 타고 내내 달리는데 양옆으로 굉장히 땅이 넓습니다. 풀 한 포기 안 나요. 나무도 없고. 계속 달리다가 그 한국인 식당이 있다고 점심을 먹는다고 들어가서 먹었는데 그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한국인 식당이었어요. 그 사장님이 다른 데서는 커피를 안 타주시는데 직접 물을 끓여가지고 커피까지 타주시더라고요. 또 그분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식료품 조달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옆에다가 심으면 되지 뭐 어렵다 그러냐니까 심어봤자 아무것도 안 나요. 뭐 무도 심을 수 없고 배추도 심을 수 없고 땅이 이렇게 넓은데 그 흙을 봤더니 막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근데 비만 많이 오면은 거기서도 심을 수 있는데 비가 안 와요. 문제는 비가 진짜 안 내립니다. 그래서 아, 이제 사막지대가 바로 이런 땅이구나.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집트에서부터 시내산까지가 다 이집트 땅인 거예요. 아무리 달려도 같은 광경. 그러니까 졸리니까 다 자지요, 사람들이. 그러다가 도로를 자세히 봤어요. 우리는 중앙선이 있죠. 중앙선이 없어요. 이 달리는 이쪽 라인이 고속도로를 이렇게 포장도로를 깔아놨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저쪽 도로도 저쪽에 있는데 굉장히 넓고 중앙에 중앙선이 없고 이렇게 흙이에요. 그냥 완충지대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왜 이렇게 해놨을까? 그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그거 알려주셨어요. 갑자기 모래폭풍이 그냥 확 불어오니까 시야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가 섰어요. 다 멈췄어요. 반대편에 오는 차가 승용차가 오다가 뒤집히면서 이쪽으로 갖다 중앙 그 완충지대를 갖다 떨어졌어요. 뒤집혔어요. 따라오던 차가 멈췄어요. 아랍계 사람들이 막 여러 명이 내려가지고 막 문짝을 열려니 안 열려. 찌그러진 데 하나도 없고 선텐이 너무 진해갖고 안에 누가 몇 명이 탄지 알 수가 없어요. 남자 한 명이 내리더니 막 아, 괜찮다고 괜찮다고 엎드리더니 막 푸시업을 막 합니다. 괜찮다고. 그래서 가이드가 말을 해주는데 저 사람 경찰이라고, 경찰은 차가 뒤집혀도 안 죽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야, 만약에 우리나라 같이 중앙선이 있었다면은 가는 차 오는 차하고 빡치기 진짜 좋게 생겼다. 그런데 그게 바로 중동에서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제가 가면서 계속 보니까 산들이 나오는데 산들이 그렇게 멋이 없을 수가 없어요.
하나도 볼 게 없어. 나무가 한 그루가 있나 풀이나 나. 저거는 쓸모가 없다. 그래서 산을 이렇게 보면서 이 성경에서는 산을 향해서 뭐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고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렇게 했는데 저런 산을 보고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 거라고 얘기를 해? 저기는 올라가봤자 뜨겁기만 하고 피할 데가 하나도 없어. 제가 딱 본 그 산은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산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다가 다시 한번 성경을 봤어요. 예수께서 산에 오르셨다 그랬어요. 보니까 우리나라 산이 아니에요. 아, 우리나라 산이 아니구나. 이건 우리나라 산이 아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성경을 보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산에 오르셨을까? 왜 오르신 것 같아요? 잘 모르시죠? 네. 예수께서 산에 오르셨는데 그 성경에 나오는 산은 일반적인 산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주로 이제 시온산을 나타냅니다. 언약이 선포되는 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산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보니까 어떻게 오르셨나 보니까 그가 항상 그 산에 오르고 계신다. 그 역사적 현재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그는 지금도 오르고 계신다. 그때만 오른 게 아니라 지금도 오르고 계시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산을 오르셨다는 말이 아니구나. 이건 참 구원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중요한 말씀이구나. 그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올라가셔서 뭘 하셨는가 보니까 부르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부르셨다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법적 증인으로 소환하다 그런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 단어 자체가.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자를 부르신 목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부르셨는가? 자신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증인으로 소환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원하던 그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의 목적을 따라서 그들은 항상 살아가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관심이 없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가 부르시니 그들이 나온 거예요. 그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갖고 나온 게 아닙니다. 나오게 하셨으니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법적 증인으로 소환하게끔, 자기를 증거하게끔 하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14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렇게 쓰여 있어요.
그 12를 세우셨다 이렇게 보니까 12명은 12명인데 그 세우셨다라는 단어가 먼저 나와요. 근데 세우셨다는 단어가 아주 독특한 단어를 쓰고 있어요. FESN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것은 창세기 1장에 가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72역본으로 창조가 FESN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제자로 새롭게 내셨다 그런 뜻이에요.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셨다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12명을 새롭게 내셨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12명이 그 12명에서 끝난 거냐 했을 때 아니라는 거죠. 그 제자의 수는 한정되어 있는 수가 아니고 계속해서 증가하는 숫자다. 그때의 12명이 그대로 끝난 게 아니라 예수께서는 지금도 제자를 내고 계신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가 12명만 있는 게 아니죠? 500여 형제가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그분이 필요한 사람들을 지금도 계속해서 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자의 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도 새롭게 계속해서 그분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제자 되고 싶어요? 별로 안 되고 싶으신 분. 그분께서 불러주셔야 세움을 받습니다. 근데 안 부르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 세워주실 줄로 믿어요, 제가. 그래서 그분께서 12명을 새롭게 하시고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보내사, 보내기 위해서 파송한다는 뜻이에요. 그들을 자기 증인으로 파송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그리고 선포하기 위해서, 전도하는 데 선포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게 이제 그 목적을 위해서 보내는 겁니다. 3장 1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이모니아를 내어 쫓는, 그리고 그 죄를 내는 그 병에 붙잡혀 있는 사람을 고치는 그런 일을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이 부름을 받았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의 제자로 지금도 부름을 받았다 그러면은 이 권세를 받은 겁니다, 여러분. 예. 귀신 쫓아내 봤어요? 안 쫓아내 봤죠? 예, 쫓아내세요. 예. 근데 제가 그 어린이 사역자라서 이 축사 사역하는 거는 별로 할 일이 없어요. 해본 적도 없고. 근데 대학원 다닐 때 보니까 희한한 사역하는 사람 많이 봤어요. 귀신 쫓아내는 일만 자기 한대요. 봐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쫓아내냐니까, 이 들어가 있는 사람을 이렇게 쫓아내잖아요. 그러면 이놈이 또 들어온대요.
자기 또 쫓아내야 된대. 그러니까 이걸 갖다 계속 한 번 쫓아내면 안 들어와야 되는데 계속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쫓아낼 때마다 온몸에 힘이 다 빠진다고 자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그러니까 말씀이 안 들어오면은 거기 계속해서 들어온다고. 정말 힘들다고 계속 그 말을 계속해서 들었어요. 아, 나는 그런 경험을 한 번도 못 해봤다고. 부럽다고. 그 얘기를 했죠. 아, 말씀 전하는 사람이 그렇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서 아, 그래요? 전 계속해서 말씀만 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대화를 나눴죠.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그 다이모니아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귀신 많이 봤죠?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영혼이 죽어서 뭐 이렇게 복수를 하고 그런 거는 성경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사람 죽으면 어디 가요? 지옥 가든지 천국 가든지 끝났잖아요. 근데 뭘 와, 오기는. 그래서 제 아버지한테도 계속 물어봤어요. 자꾸만 제사 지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 예수 믿은 다음에 물어봤어요. 아버지 계속해서 오형제 중 마지막이라 그래갖고 계속 그 어렸을 때 제사를 계속 지냈는데 진짜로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 먹으려고 이렇게 오신다고 믿었습니까? 그러니까 그 오기는 뭘 와. 어떻게 와서 먹냐는 거죠. 그냥 하던 거를 보고서 내가 한 거지 영혼이 뭘 와서 먹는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라고 이렇게 말하더라고. 제가 중고등학교 때 그 말 물어봤으면 맞아 죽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 믿고 나서 저는 이제 장성에 있고 물어보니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믿지도 않은 걸 왜 그렇게 하셨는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그 다이모니아는 아담의 범죄 이후 때부터 사람의 외부에서부터 계속해서 고통을 주던 그 존재예요. 그 존재들이. 그러니까 그것을 예수를 믿음으로 해서 모든 것도 다 물리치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권세가 예수의 권세인데 그걸 갖다가 준다는 거죠, 우리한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예, 예수 믿고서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부적 있으면 뛰세요, 그냥. 저주 안 받아요. 예. 자, 그 16절 읽습니다. 시작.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시고, 지금부터 그 나오는 사람들은 각기 자기의 목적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대표적인 인물들이 기록해 놨습니다. 12명은 이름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몬이라는 이름은 그 죄인으로서 아주 그냥 강하게 활동했을 때 그 이름이죠. 그런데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그 요한복음 1장 45절에 보면은 그가 누구의 아들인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어 성경으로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원문 성경에는 요나의 아들 시몬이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도 역시 다른 종교에 속해서 악한 사상을 가지고 활동하던 그런 사람인데 그가 예수께 붙잡힌 거예요. 붙잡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17절 시작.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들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니, 거기 나오는 그 세베대, 그 다음에 야고보, 그 다음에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세 명에 대해서 쭉 나오고 있는데, 세베대는 교주고, 누가 세베대의 아들의 위치에 올라갔냐면은 야고보, 그 요한은 야고보의 형제다. 그러니까 악한 자의 추종을 따라서 계속해서 따르던 사람이 바로 요한인데, 그들이 모두 예수의 부름을 받고 갔다는 거예요. 네. 결국에는 이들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도 없던 사람들이에요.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는 위치에 있던 사람들을 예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제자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우레의 아들이다. 그런 이름을 주셔요. 그러니까 그들은 새로운 이름을 받았으니까 전에 있던 이름과 상관없는, 전에 있던 이름을 가지고 악한 일을 했으니까 이제 새로운 이름을 받았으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앞에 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런 새로운 사람으로 내가 너희를 만들어 주겠다. 미래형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지만 앞으로 그렇게 되게 해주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18절 봅니다. 시작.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한 시몬이니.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 자세히 찾아보면요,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예. 3장 18절 보니까 먼저 안드레, 요한복음 1장 41절부터 보면은 이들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나오는데, 요한복음 1장 41절에 그가 안드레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가 안드레가 가서 말합니다. 그래서 시몬에게 말했다. 그 장면을 정확하게 아주 기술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자세히 안 나오는 부분이 요한이 그 장면을 다 보고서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를 우리가 만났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죠. 그래서 그가 이 안드레라는 사람이 성경을 그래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메시아라고 말하는 것은 그 이사야서 61장 1절에 메시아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알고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메시아가 여기 와 있다. 그렇게 알고서 그 예수께서 알게 하시는 게 말을 했어요. 전도한 거예요, 가서. 그래서 데리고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메시아에 대한 부분이 다니엘서 9장 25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여기 보니까 예루살렘을 중건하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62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래서 9장 26절 보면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하면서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끊어질 것이야. 십자가의 죽음을 다니엘서에서 9장 26절에서 이미 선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성경을 전혀 몰랐던 게 아니고 유대인들이 성경을 알면서도 안 믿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그 메시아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빌립에 대해서 보면은 요한복음 1장 43절에 보니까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따랐다. 빌립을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역시 요한복음 1장 44절에서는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갈릴리에서 12명을 다 부르신 거예요. 그 지역에서 벳새다 사람들이 전부. 그 다음에 벳새다는 어떤 지역인가를 찾아보니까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거기 그 멸망의 도성인 거예요. 전부 그냥. 그렇게 성경을 말하고 있어요. 바돌로매 요한복음 1장 45절을 보니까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바돌로매라고 나와 있는 데가 있고 나다나엘이라고 나와 있는 데가 있어요. 그 나다나엘이라고 나와 있는 데 보면 바돌로매 이름이 안 나와. 그 다음에 바돌로매 이름이 나오면 나다나엘 안 나와. 그 동일 인물인 거예요. 왜 이렇게 적어놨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한 사람만 적어놓지. 헷갈리게. 어쨌든 동일 인물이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이 바돌로매가 요한복음 1장 45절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그러면서 나다나엘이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메시아 안 난다 이거죠. 메시아 같은 건 안 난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들이 모두 다가 예수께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마태, 그 전에 마태 들어봤죠? 네, 마태 뭐 하던 사람이에요? 물론 죄인이죠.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죄의 사슬에 갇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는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전부 다 소환하신 거예요. 무엇을 위해 소환하셨습니까? 증인이 되게 하시려고, 법적 증인이 되게 하시려고 부르셨어요. 근데 완전한 그 증인이 되기까지 진짜 험난한 길을 가야 합니다, 여러분. 예, 계속 그 복음서를 계속 보면은 제자들이 말만 잘 듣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기 성향이 얼마나 강한지 말 잘 안 들어요. 이게 전도를 막 하고 귀신을 쫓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딴소리에 와가지고 예수님 말씀 안 듣고 다시 말씀을 먹여주고 또 다시 파송하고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3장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여러분 여기 보면은 누가 나오고 있어요? 가룟 유다 나오고 있죠? 예, 여러분 가룟 유다 하고 비슷해요, 안 해요? 비슷해요? 나는 가룟 유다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죠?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그 예수를 아예 판자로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 가룟 유다를 제가 찾아봤는데 마태복음에는 10장 4절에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여기 예수를 팔았다고 나와 있고, 누가복음 6장 16절에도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6장 71절에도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르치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다에 대한 부분이 사도행전 1장 16절부터 쭉 읽어보면은 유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가 보면은 어떻게 죽었습니까?
어떤 데는 창자가 터져서 죽었다고 돼 있고, 어떤 본문에서는 목이 매달려서 죽었다는 게 나오는 본문이 있어요. 그러면 목 달려서 이렇게 목 매서 죽은 게 맞습니까? 아니면 창자 터져서 죽은 게 맞습니까? 몰라요? 둘 다 맞아요. 제가 가서 보니까 거기 그 장소를 봤어요. 아, 절에서 그런 상황이 벌어졌구나. 나무에 올라가서요, 목을 달잖아요. 예, 떨어지면 낭떨어지기예요. 이게 끊어지면은 영락없이 배 터지게 생겼어요. 이 목을 맸는데 끈이 끊어졌어. 그러니까 그러면 낭 떨어지고 밑에 떨어지면 창자 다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터진 거예요. 어떤 복음서 기자는 목 매달려 있는 거 그거 봤어요. 그걸 적었어. 목을 매달아 죽으니라 적었어요. 그 복음서기 다른 복음서 기자가 보니까 떨어져서 배 터져서 죽었어. 배가 터져 죽으니라 적었어요. 맞아요, 틀려요? 둘 다 맞았죠. 이걸 가지고 잘 몰라가지고 한 사람은 목을 매 죽었다 그러고 한 사람은 배 터져서 죽었다 그러고 본 게 서로 틀린 걸 어떡하란 말이에요. 둘 다 맞아요. 어쨌거나 그는 예수의 사람으로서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지만 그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결국에는 그렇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지 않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롯 사람 유다 예수를 판 자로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를 판 자가 과연 누구인가 라고 말했을 때 가롯 유다만 판 자가 아니다라고 성경은 나와 있어요. 그 본문 자세히 읽으면 어떤 사람이 예수를 판 자냐? 자기 목적을 따라서 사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판 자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예수님 파는 자예요? 안 파는 자예요? 네? 파는 자예요? 아, 그러면 안 되죠. 팔면 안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을 따라서 사는 사람은 예수를 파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을 따라서 살아가야 돼요. 그럼 예수님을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방법을 다 버리고 자기 목적을 위하여 예수를 이용하는 자가 되면은 그 사람도 역시 가룟 유다의 삶의 자리에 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기 원하지 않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자리에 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손해를 좀 많이 보셔야 돼요. 문제는. 네. 손해보는 거 싫죠? 네. 아유, 손해를 안 보고서 그렇게 하려면은 어렵죠. 그래서 이 가룟 유다라는 사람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떠나서 자기 목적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결국은 나머지 사람들은 자기 목적으로 살다가 예수의 삶의 자리로 다 옮겨가게 되는데 이 사람만큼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복음서가 기록될 때 결과를 아예 적어놓은 거예요. 기록을 할 때 그 저자들이 예수를 팔았다고. 아직 팔려면 한참 더 넘어가야 되는데 한참 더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거. 그런데 벌써부터 팔았다고 아예 그냥 나와 버렸어요. 그렇게 적어놨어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됩니까? 예수께서 산에 오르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왜 오르셨어요? 죄인을 구원하고 자기 사람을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 일을 위해서 올라갔잖아요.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일을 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 다른 일을 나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내가 뭔데 나하고 상의도 안 하고 마음대로 하세요, 목사님. 자기 목적을 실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회끼리 싸워가지고 막 분열되는 교회가 한국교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자, 가룟 유다의 그 사람이 바로. 예. 어릴 때부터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여러분, 가룟 유다의 자리에 있으면 그 사람이 가룟 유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절대 그 자리에 있지 마십시오. 예. 기도하겠습니다.